열정!
와, 너도 되고. 빨리 빨리 좀 온나. 자, 어제 준 안내장 내세요. 안내장 안 가져온 사람. 누가 또 자리 바꾸노? 자, 체육책 50쪽 핍니다. 야, 박규민 어디 갔어?
보건실 다녀왔습니다. 선생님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 조용히 해. 오은아.
예.
자, 교과서 10쪽 핍니다.
예, 나 물 좀, 물 좀. 나 물 한 입만.
아니야. 알아.
이거 줘봐.
나 머리 안 아픈데? 머리 안 아프다고. 열정!
야, 그 죽이는 야 고맙다. 야. 고맙다.
그게 뭔데?
아, 너도 보내줘?
어, 좋아.
어, 알겠어.
야.
여기 낮은 컷!
야, 어제 야동 봤냐? 야동 보낸 거 있잖아.
아, 그거. 아, 맞아. 존나. 토끼.
사랑한다고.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네, 너무 잘 춥니다. 네.
야, 오늘 글씨 뭐냐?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안격은 역시.
얘는 아무나 짜증게 하면 돼.
공격력 5100. 오이오이 젠장 뭐냐고. 모토모크 마지카요 젠장.
다리가 아파서 조퇴 좀요.
안 돼.
쌤, 오늘 아파서 목이 좀 아파서 조퇴 좀.
열정! 네. 민성아 일어나.
예.
안 와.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 올바르게 착용하도록.
야 이거 뭐냐? 아니 반이 목 있고. 개소리야.
소독제 사용을 생활화합니다. 넷째, 쉬는.
하자.
자, 폰 찾아가세요.
1번.
정신을.
네, 너무 잘.
오이오이 마지카요 젠장.